Oh shit. Oh shit. 나온다. 우리 한서 블루 아카이브의 희망 아코가 나왔습니다. 그지 같은 어, 하츠네 미쿠 픽업을 이제 이 주간 버티고 드디어 블루아카이브, 한국서 블루 아카이브에도 아코가 상륙을 했습니다. 먼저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한 십 연차 만에 빨리 나와도 무조건 천장은 한번 칠 거예요. 오늘의 아로나의 운세는 과연, 아, 이... 아로나야 제발 삼성 아무거나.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나 그런 미신 안 믿어. 자, 백삼십 들어갑니다. 와, 오늘 가챠 맵다. <laughs> 많이 맵다. 어? 변동이다. 누구냐? 변동! 아, 나이스. 아코, 아코 확정. 아코 사성 확정.
ゲヘナ学園風紀委員会所属の行政官。あ、
자, 아직 끝이 아닙니다. 천장까지 달립니다. 어, 떴다, 떴다, 떴다. 뭐 주냐, 뭐 주냐. 하트. 오키겐요. 누구냐?
先生、ロッキー書きに行かない。
어, 마키. 어, 또 떴어. 아니, 응애슴 말고, 응애슴 말고.
美食研究会へようこそ。
아. 하루나 요즘 근데, 입지가, 어, 뭐야. 슌!
あなたが先生か。
중복이 몇 개야.
そうならわ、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골드 섞여있네. 말이 몇 번, 아, 진짜. 아니, 저번에 말이 뽑으려고 백연차한 내가 뭐가 되냐고. 억지인 건 아는구나. 동전 던지기로 정하자. 이 선생도 미친놈 아니야? 도망치는 건가? 맞서 싸워! 도망가지 마! 음, 앞면을 고른다. 뒷면을 고른다. 앞면! 하지만 뭘 하든 반대로 저거 뭐야, 아코가 지겠죠? 뻔하다 뻔해. 결과는 앞면! 선생님? 엎드려. <laughs> 한 다음에 그건 봐주도록 하지. 엎드려 빨리. 빨리 차 목줄. Oh shit. Oh shit. 나온다. 맛이 어떠냐 아코. 감정 쓰레기통의 복수다.
こんな格好。この屈辱、絶対に忘れませんからね。
지가 하자고 해놓고선. 자, 다음은 뭘 해볼까?
え、ま、待ってください。これ以上は約束と違うじゃないですか。お、お散歩？正気ですか？このまま？
야외 산책 플레이. 이게 십이 세?
そ、それはさすがに。ご、ごめんなさい。少し調子に乗りすぎました。
여러분, 블루아카이브는 정말 밝고 건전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즐기셔도 됩니다.
いつまでこうしていればいいんですか？
아무튼 건전함. 눈이 풀렸어. <laughs> 어른스럽게 굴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한다. 아니, 얘가 먼저 하자 했잖아. 난 잘못 없음. 알긴 아는구나. 어? 역시 목줄을 차고 있을 때부터 알아봤어. 아코 취향이구만. 뭐야, 왜 가져왔어 이걸. 어, 목줄 이거 어떡함? <laughs> 뭘 그랬군요야. <laughs> 이걸 돌려준다고? 어? 아싸, 목줄 획득. 잠깐만, 내가 가지고 있으라는 거면은 다음에 또 하겠다는 뭐 그런 뜻? 아닌가? 이건 좀 아닌가?